이 절대값 그래프에서 미분 가능한 것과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것. 절대값 그래프에서는 말이야, 요 안이 영이 되지 않거나 영이 될 거면 영이 되는 그 x좌표에서 미분 계수가 영이기만 하면 미분 가능하단 말이야. 그런데 만약에 이 식이 영이 되는 그 x좌표에서 미분 계수가 영이 되지 않으면, 즉 접선의 기울기가 x축과 평행하지 않으면 미분 가능하지 않단 말이야. 그런데 이 문제를 딱 봤더니 이 문제 내에 식 안이 영이 될 수 있는 두 개의 인자가 보이더라 이거죠. 그럼 미분계수가 영이 되려면 X, 그 접해야 된단 말이야. 이중근 이상을 가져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A로서 가능한 것은 삼 아니면 마이너스 삼인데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 얘는 탈락이고, 그러니 여기는 x 플러스 삼의 제곱에 x 빼기 삼 이렇게 되는 것이고, 여기서 적, 여기 뭐야, 이거 롤의 정리를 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죠. 마이너스 삼이 있고 삼이 있는데 얘가 뚫고 가면서 이렇게 되는 애잖아. 그러면은 이 지점은 어떤 지점이냐면 이 대 일 내분점이 되니까 삼분의 이, 삼, 육 빼기 삼, 일일 때가 되는 것이고, 결국 뭐하라는 얘기야? 지금 극대값 일에서의 함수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사, 사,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크기 삼십이로 끝난다. 그 다음 문제는 뭐 적절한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 사인 법칙의 기본을 알고 있어야겠지. 이거 왜 적겠어? 변 주고 요 각에 대한 건 모르겠고 어쩌고저쩌고 있지. 자, 사인 법칙이라는 것은 각이 있어요. 그리고 그 각에 대응변이 있고 그것의 값이 지름이 된단 말이야. 그렇다면 사인 C는 삼 루트 오분의 십. 어, 그러니까 십, 그, 그러니까 얘로 십을 나누는 거니까 삼분의 루트 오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코사인 C는 에, 삼분의 이가 되겠죠. 이거 뭐 하시면 되겠지. 삼 루트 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니까 직각삼각형을 적절히 만들어 가지고 말이야. 여기서 그 다음 다음에 이제 보이는 게 코사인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이걸 딱 봤더니 음, 저거 뭐냐, 이거 저거 뭐냐 이거지. 일단은 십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인데 분자에는 분자에 저걸 맞추려면은 뭐가 되는 거야? 십의 제곱, 그러니까 좌우에다가 에이비 코사인 C를 딱 더하는 순간 분자가 똑같은 모양이 되지. 그리고 얘가 되고 얘가 되는데 얘가 삼분의 이잖아. 이렇게 하면 삼분의 사고, 따라서 백은 삼분의 이 에이비가 되는 거죠. 여기가 삼분의 이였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서 에이비 곱은 백오십이 되겠네. 그 다음에 이거 저기 뭐야, 이십 번을 딱 봤는데, 이십 번을 딱 봤는데 말이야. 이십 번에서 정보들을 봅시다. 영에서 극대값 영을 갖는다. 이 얘기인 즉슨 지 영도 영이지만 지 영도 영이지만 극대값이라는 얘기 때문에 미분계수도 영이 된다, 이런 뜻이 되고요. 그러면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영 되고 영 되니까 에프 영이 영이겠구나. 또한 좌우, 좌우변을 미분하면은 g 도함수 x는 에프엑스의 f 도함수 x인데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 영 되니까 자, 얘도 영이구나. 이걸 딱 보는 순간 어, 에프엑스는 x를 이중근으로 가지며 또 다른 근은 모르겠다까지는 알겠어. 자, 그리고 이거 미분해서 미분해서 전개를 해본다. 곱셈 미분이지. 곱셈 미분이니까 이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케이 그 다음에 x제곱. 그러면은 삼 엑스제곱에 그 이엑스케이. 이거 왜 내가 했냐면 요것 때문이지. 얘네 둘을 더하면 지도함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얘네 둘을, 아니, 그러니까 얘네 둘을 더해서 정리를 이게 딱 했어. 딱 하고 났는데, 하고 났더니 얘가 거슬리는데 그 거슬리는 부분을 언급하고 있죠. 원점 대칭이다. 어떤 함수가 원점 대칭이라면 짝수차항이 존재하면 안 돼. 그래서 짝수차항이 존재하면 안 되죠. 그래서 얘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바로 x는, 아니, k는 삼이라는 걸 알게 됐으며, 여기다가 대입하는 문제니까 뭐 이를 대입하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쉽게 되겠죠.